야, autosave 해보자, 한번. 가면 안 되나? 뛰어내리지 말아볼까? 아이, 씨발, 뛰어내렸네. 하다가. 무서워. 여기 3층인데 힘들다고. 야, 저거 좀 막아줘. 악령화한 너한테 말해본들 소용없겠지만 나는 안. 네가 원하는 건 미츠바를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이 집에서 쫓아내는 거잖아. 타꾼, 미안해. 미안. 힘들 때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. 나는 어? 나오. 어, 뭐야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에바, 비켜. 뭔데? 안 돼. 완전히 다쳤어. 다쳤다니 무슨 소리야. 맹물이 불열견 창문을 열어봐. 어라? 아, 창문이 안 열려. 널 돌려보내려고 창문을 열었던 영혼이 사라졌으니까. 영혼? 타꾼이 사라져? 무슨 소리야? 나도 전혀 모르겠는데 아까 느낌상으론 혼조는 외부의 누군가한테 끌려온 것 같은데 그런 우연이 있을 리가. 대체 누가... 아니, 그건 그렇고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지. 미츠바, 네가 돌아갈 방법을 따로 찾아야 한다는 거다. 말도 안 돼. 정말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아, 에휴. 미츠바, 좋아, 나갈 곳을 찾자. 야. 콘짱, 아까 우리 여기다 가둔 게 탁군이라고 그랬지? 즉, 지금 방문이 열렸다는 거잖아. 나 오빠랑 만나 얘기하고선 현관으로 제대로 돌아갈 거야. 어, 너 역시나 되게 <laughs> 해피한 성격이구만. 뭐, 그치만 난 싫지 않아. 나도 함께 가마. 오, 내 포켓몬이 되겠다는 거냐. 혼조 장남을, 오케이. 형을 찾읍시다, 혼조에. 근데 이 오토 세이브 있는 거 진짜 좋다. 귀여워. 따라다니는 거 봐. 아, 여우 키우고 싶다, 나. 여우, 되게 귀엽지 않아요? 어? 뭐야. 복도 탁군 방보다 밝은 것 같아. 어둠에 눈이 익숙해져서 그런가? 야, 먼지가 굉장히 많은데? 이봐. 어? 왜 콘짱? 아! 오, 귀여워! 목도리야? 뭐야? 어? 너 금방이라도 길을 잃을 것 같으니까 내가 여기서 감시해주지. 저기 탁군 집이 크다고 한들 방 위치 같은 데는 다 아니까 길 잃을 일은 없을 거야. 흥. 게다가 오빠 방은 바로 코앞이니까 콘짱 너무 걱정하지 마. 그래도 고마워. 평범한 집이라면 걱정하지 않지만. 띵. 빨래 왜 이런 곳에. 장남은 방에 틀어박혔지. 여기다 먹을 거 빨래를 놔두고서 주거니 받거니 하던 거 아니야? 탁군이랑 어머니가 다 해주는데 이럴 때까지 나오지 않다니. 탁군네 오빠 방. 없는 거 같군. 아, 이봐, 미츠바. 문 부수겠네. 분명 있어. 야, 뭐야. 광기야, 이거? 야, 미츠바, 그만둬. 털 쓴 거 봐. 귀여워. 콘짱. 야, 왜 이래? 얘 무서워. 눈 봐요, 님들. 눈이 죽었어. 없는 걸까? 에휴.
잠겼다. 응? 어라? 여기 화장실 아니었나? 왜 잠겼지? 공포게임 특이야. <laughs> 모든 방이 잠겨. 어? 뭐야? 저기 콘짱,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? 문이 열리는 소리. 어디가 열린 건데? 응? 뭐야 이거? 여기? 문 열렸네? 그래, 두들기면 열렸나 보다. 하도 해가지고. 들어간다, 콘짱? 토시카즈의 방. 토시카즈가 오빠 같은데, 야, 왜 뭔 방에 피가 있어? 액체가 떨어져 있다. 뭐지? 위에서 물이 새는 것 같네. 위? 여긴 3층이니까 천장 같은 데인가? 뭐지, 이 빨간 거? 설마 피 아니겠지? 조심해, 미츠바. 불길한 예감이 든다. 콘짱, 아니라고 해줘. 야, 일단 있어봐. 일단은 딴 거부터 볼까? <laughs> 저거 넘기지 마. 오빠가 있나? 일단 여기는 왜 이렇게 더럽냐? 아버지가 그걸 데려온다. 쿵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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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쾅. 밤에 잘 수 없다. 죽어버려. 죽여버려. 이젠 안 돼, 이젠 안 돼, 이젠 안 돼, 이젠 안 돼, 이젠 안 돼. 누가 나 좀 죽여줘. 쓰다 버려진 종이가 떨어져 있다. 보고 있어. 계속 보고 있어. 날 비웃고 있어. 이 집은 이상해. 내가 수험에 실패한 것도 이 집 때문이야. 시끄러, 시끄러. 뛰어다니지 마. 머리가 아파. 머릿속인가? 아니면 이건 오빠의 일기? 역시 허락도 없이 읽으면 안 되겠지? 아, 뭘 그걸 허락도 없이 읽어. 야, 읽어. 허락 맡을 필요가 있나, 그게? 남의 일기를, 야, 애초에 이 집에 들어온 거 자체가 <laughs> 허락받고 들어온 건 아니잖아. 대학 입시용 서류가 난잡하게 떨어져 있다. 뭐지? 입시용? 아, 오빠도 그러면은 고등학생인가? 좀 닥쳐줬으면.
일단 세이브 좀 하고 저거 한번 들춰볼까? 에잇? 오빠 일어나. 나 할 말 있어. 어? 피? 뭐야 저게? 내장? 폐? 뭐야? 피? 이렇게 피를 흘리면 죽잖아. 오빠, 어디? 미츠바! 침대 너머를 봐! 뭐가? 어머, 누구니? 오빠? 오빠? 누구세요? 아니, 저기, 나 줘. 아니, 저기, <laughs> 으아, 퀵 세이브. 오케이. 어떻게든 이 방에서 나가. 잡히지 말라고. 아니, 어떻게 나가? 안 열려, 이 미친! 아니, 저기, 오빠, 뭐니, 이거? 손바닥? 자, 오빠 밑으로 오세요. 자, 여기입니다. 자, 여기에요. 뭐 힌트를 주네. 드라이기. 이걸로. 아니, 그걸 뭐 귀신한테 쏘게? 아, 오지마. 줘, 나, 여기 있어. 나. 오지 말라고, 이 미친. 에이, 드라이기 토네이도. 야야, 뭐하냐, 너. 오지마. 야, 창문을 깨면. 아이, 뭐하는데, 이 멍청아. 그게 손이 떨려서. 큰일 났네. 살려줘. 뭐야, 나한테, 뭐, 사라지네? 뭐야. 저 거울을 깨가지고, 어? 거울을 깼는데 증발했네? 어? 사라졌어? 왜지? 모르겠어. 그치만 아까 그 사람 탁군의 오빠였어. 저건 죽었어. 틀림없어. 오빠도 죽은 거야? 나 돌아갈게.
나가자, 이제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, 이 가족은. 근데 현관이 어디니? <laughs> 현관이 어딘지 모르는데? 아, 여기구나. 집, 야, 집이 무슨 3층짜리야, 근데? 얘네 집 잘 사나 보다. 창고. 뭐야, 이렇게 지잉거리지? 와, 상자가 엄청 많아. 안에 든 건 보존식 같아. 그치만 거의 다 비어있군. 그렇게 많이 먹는 가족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비상식량인가? 방망이군. 분명 탁군의 오빠가 야구를 잘했으니까 아마 오빠 방망이겠지? 오, 야구를 잘한다. 일단은 부럽다. 돈이 많아서. 뭔 일이 있었던 걸까? 아, 나 얘 나가자고 했었지. 집을 자꾸 둘러보고 있네. 나갑시다, 일단. 잠겨있겠지, 근데. 역시. 그러고 보니 이 방은 뭐지? 동물 모형들이 잔뜩 있어서 소름 끼쳤어. 분명 탁군의 아버지 서재였지? 모형 박제 말하는 건가? 탁군의 아버지 사냥이 취미라서 동물 박제를 자주 만드셨던 것 같아. 부자의 취미인가? 실제로 부자셨으니까. 여우 박제 생기는 거 아니야 이거? 얘 잡히면? 하지만 반려동물인 콘짱한텐 박제가 무섭겠지. 나도 지금은 좀 얼른 돌아가자. 여기 서재야? 아, 현관은 어디야 그럼? 오, TV가, 와. 얼른 집에 가서 TV를 보고 싶다. 얘 주인공이 정상이 아니야, 내가 봤을 때. <laughs> 주인공도 마탱이가 갔어. 설거지도 안 하고 나갔나? 도마 식칼이 피로 더러워진 채 방치되어 있다. 생선 손질을 하고 있었지도. 뭐지? 탁군 어머니답지 않네. 아, 여기 2층이야? 아, 이거 기분 좋네. 식물 기운이 없네. 물을 안 줬나?
식물도 많네, 집에. 아, 2층이었구나. 아, 1층에 현관이 있겠죠, 그럼? 유리 선반 안에 비어있네. 나가자. 응? 그러고 보니까 여기 탁군 아버지랑 어머니 침실이야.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얼른 나가자. <clears throat> 아, 현관 어디야, 그래서? 세탁하기 전 옷이 들어있다. 빨래 쌓였네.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데, 어머니는. 남의 집 욕조나 들여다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나도 목욕하고 싶어. 얼른 돌아가자. 오, 근데 욕조가 두 개예요, 님들. <laughs> 아니, 졸라 금수저네. 아니, 나 욕조가 두 개인 건 처음 봤어. 어, 뭐야? 탁군 아버지랑 회사 사람인가? 뭔가 기념사진 같은데? 지금은 행방불명이지만 옛날에는 아주 다정하신 분이었지. 에어스택에 대해. 아버지 방인가? 뭐지? 손님은 안 먹는 모양이네. 아, 딱 봐도 뭔가 저 위가 현관 같은데? 야, 여기도 가보자. 아, 둘러본 김에. 아, 여기, 뭐야? 여기도 화장실이야? 여기 뭐야? 어, 화장실이 집에, 와, 아니 무슨 이렇게 많아? 화장실이. 나갑시다. 현관. 와, 현관도 넓어, 미친. 뭔 현관이, 와. 엄청 밝아. 엄마 화났겠지? 얼른 돌아가자. 아, 코짱, 괜찮으면 우리 집에 올래? 우리 집은 이렇게 넓진 않지만 엄마한테 키워도 되는지 물어볼게. 넌 미쳤구나. 미치바, 나쁜 말은 하지 않겠어. 지금 돌아가는 건 관둬. 아니, 어쩌면 문이 안 열릴지도 몰라. 어? 왜? 나 이제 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은데. 저기 미치바, 뭐냐, 이곳은 말이지. 나 콘짱이 뭐라고 해도 갈 거야. 자, 콘짱도 같이 가자. 아이, 좀 말 좀 들어, 새끼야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고집이 세? 안 열려.
에휴. 왜, 어째서? 미츠바, 지금 네 눈앞에 있는 그림자가 보이냐? 그림자? 또 뭐가 왔니? 어, 뭐야? 응? 어? 누구지? 뭐야, 저거 또 영혼이야? 저건 아마 이 집의 기억 같은 거겠지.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 그래, 너한텐 들리지 않겠지만 나한텐 들려. 어머니랑 혼조, 아무래도 오늘 아침 일인 것 같군. 탁군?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 아침도 안 먹고 왜 이리 일찍 나가냐고 묻는군. 혼조는 공부하고 싶어서라고 하고선 나간 모양이야. 어? 사라졌어. 미츠바, 너에게 부탁이 있다. 나는 아까 같은 그림자나 장남 같은 영혼을 말은 알아듣지만 자력으로 책을 꺼내거나 문을 열 순 없어. 가끔 텔레비전에서 고양이가 문을 열어주곤 하는데. 농담 좀 그만해. 이 그릇은 내용물이 너무 가벼워서 체중을 싣지 못한다고. 뭐 그런 이유로 너한테 가택수 탐색을 도움을 받고 싶군. 나 집에 <laughs> 그럼 있어야 되는 거야 계속? 이대로 여기서 꽁지를 내려봤자야. 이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조사하지 않는 한 여기서 나갈 방법도 알 수 없을 거고 나도 이대로는 돌아갈 수가 없어. 이것도 인연이야. 부탁하지, 미츠바. 뭐 까짓것 할 게 없는데 그러면 해야지. 알았어. 콘짱한테 협력할게. 고맙다. 은근 귀엽네, 콘짱. 근데 꽁지를 내리다니? 어? 아, 그거 이대로 움츠려봤자 소용없다는 뜻이야. 너 제발 공부 좀 해. <laughs> 왜 이렇게 가방끈이 짧니? 동물의 세계에서 쓰는 말인가? 아, 일단 빨리 조사할 수 있는 곳을 찾아다니자. 오, 이제 저택을 탐색하는 건가? 다시?